안녕하세요. 그린게이지입니다. 신비나무입니다. 신비 수확이 25일 정도, 20일에서 25일 정도 남았습니다. 어제 비가 살포시 내렸는데요. 이제 또 도장지 작업도 좀 해야 되고요. 요 나무는 지금 3년생입니다. 3년생 아닌 것 같죠? 올봄 3월 달에 3년을 채우고 이제 4년 차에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3년 2개월 정도 되겠네요. 그런데 키는 지금 거의 한 3m 정도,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 신비는 해칼이 있기 때문에 특히 위쪽에는 조금 더 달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해칼이 생겨가지고 상품으로 연결될 수가 없어요. 그게 뭐 먹는 데는 지장 없지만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세계 탑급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우리 농민들도 거기에 맞추어서 가야 되겠죠. 감나무입니다. 태추 상당히 맛있어요. 지금 이제 꽃이 펴가지고 일부 이제 지기 시작합니다. 자연유 수영 비슷하게 우리 집에서 먹는 거다 보니까 전지를 거의 안 했거든요. 약만 잘 치면은 뭐 벌레는 없고 사이즈는 상관없으니까. 네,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신비 1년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